타이거즈 가족 여러분, 광주의 호랑이들, 지금 당장 스크롤을 멈추십시오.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가 방금 폭발했습니다. 단순한 경기의 승패를 넘어선 우리 팀의 근간을 뒤흔들 충격적인 소식들이 연달아 터져나왔기 때문입니다. 지난 몇 주간 팬들의 가슴을 졸이게 했던 수많은 루머와 추측들, 이제 그 베일이 벗겨지며 팀의 미래를 결정할 중대한 진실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타이거즈는 이 거대한 폭풍을 헤치고 다시 한번 호랑이의 포효를 세상에 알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숙명의 라이벌 팀들은 이 소식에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지금부터 그 모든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엄청난 이야기의 증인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 타이거즈의 심장을 뒤흔든 첫 번째 소식은 리그의 근간을 뒤흔드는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한국 프로야구, 즉 KBO가 우리 팀의 전 단장이었던 장정석에게는 무기한 출장 정지라는 전례 없는 중징계를, 그리고 전 감독이었던 김종국에게는 50경기 출장 정지라는 강력한 제재를 가했다는 공식 발표였습니다. 팬들은 이 소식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언론을 통해 이미 형사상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는 소식을 접했기에 더욱더 KBO의 이러한 결정에 많은 의문과 함께 충격이 따랐던 것입니다. 하지만 KBO는 공식적으로 이들의 행위가 리그의 품위를 손상했다고 판단했고 이에 따라 강력한 징계를 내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일탈을 넘어 명문 구단을 지향하는 우리 타이거즈의 이미지에 깊은 상처를 남기는 사건이었습니다. 과거 찬란했던 타이거즈의 역사를 생각하면 더욱 가슴 아픈 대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징계가 우리 팀의 전술과 운영에 어떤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전 단장의 무기한 출장 정지는 구단의 선수단 구성, 트레이드 전략, 장기적인 육성 계획 전반에 걸쳐 막대한 공백과 불확실성을 초래합니다. 단장은 팀의 머리이자 미래를 그리는 설계자이기에 그의 부재는 당장 눈앞의 시즌뿐만 아니라 향후 수년간 타이거즈의 방향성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당장 새로운 리더십을 세우고 구단의 철학을 재정립하는 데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한편 전 감독의 50경기 출장 정지는 당장 다음 시즌 초반 팀의 사령탑 부재를 의미합니다. 감독은 경기 운영의 최고 책임자이며 선수들의 멘탈 관리와 전술적 지시를 내리는 핵심 인물입니다. 50경기라는 긴 시간 동안 감독 없이 경기를 치러야 한다는 것은 팀의 안정적인 운영과 경기력 유지에 심각한 차질을 불러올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시즌 초반의 분위기는 한 시즌 전체를 좌우할 만큼 중요하기에 이 50경기의 공백은 우리 타이거즈에게 치명적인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선수단은 엄청난 혼란과 심리적 압박을 받을 것입니다.
그들이 믿고 따르던 지도자들의 갑작스러운 부재는 팀워크와 사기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베테랑 선수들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질 것이며, 젊은 선수들은 흔들리는 팀 분위기 속에서 자신의 기량을 펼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팬들 역시 충격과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광주의 호랑이들은 언제나 정정당당한 승부를 펼쳐왔기에 이번 사건은 팬들에게 깊은 배신감을 안겨주었을 것입니다. 구단은 이러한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팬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명확하고 투명한 해명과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이처럼 충격적인 소식은 우리 타이거즈가 단순히 야구 경기를 넘어 구단의 투명성과 리더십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과연 우리 타이거즈는 이 암울한 그림자를 걷어내고 다시 희망찬 미래로 나아갈 수 있을지, 팬들의 시선은 구단의 다음 행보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어두운 소식 속에 한 줄기 빛이 내려앉듯 팬들의 마음에 위안과 안정을 가져다 줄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우리 타이거즈의 심장이자 정신적 지주, 그리고 kbo 리그를 대표하는 대투수 양현종 선수가 기아 타이거즈와 다시 한번 동행을 약속했다는 공식 발표였습니다. 구단은 양현종 선수와 3년 총 45억 원 규모의 계약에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2 더하기 1년이라는 독특한 계약 구조는 양현종 선수의 미래에 대한 배려와 함께 구단의 장기적인 계획을 엿볼 수 있게 하는 대목입니다. 이 소식은 팬들에게 큰 안도감을 선사했습니다. 수년간 타이거즈 마운드의 에이스이자 상징이었던 양현종 선수가 잔류한다는 것은 팀의 전력 유지뿐만 아니라 팬들의 자부심을 지키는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양현종 선수는 단순한 투수를 넘어섭니다. 그는 타이거즈의 살아있는 역사이며 광주 시민들에게는 희망과 열정의 상징입니다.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묵묵히 마운드를 지키며 팀을 이끌어왔던 그의 리더십과 헌신은 젊은 선수들에게 귀감이 되고 팬들에게는 변치 않는 믿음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 그의 활약은 여전히 리그 최정상급이었음을 증명했고, 이번 계약은 그가 여전히 팀의 핵심 선수임을 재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존재는 마운드의 안정감을 더하고 젊은 투수들에게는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경기마다 마운드에 올라 상대 타선을 압도하는 그의 위력은 팀의 승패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번 재계약의 전술적인 의미는 매우 큽니다. 양현종 선수의 잔류로 타이거즈는 선발 로테이션의 한 축을 확고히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에이스의 존재는 다른 선발 투수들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며 불펜 투수들의 부담을 덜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의 풍부한 경험과 노련함은 위기 상황에서 팀을 구해내는 능력을 보여줄 것이며 젊은 포수들과의 호흡을 통해 그들의 성장을 돕는 역할도 할 것입니다.
또한 양현종 선수의 존재는 구단의 선수단 분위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팀 내 최고참으로서 후배들을 이끌고 독려하며 지난 충격적인 소식으로 흔들렸던 팀의 중심을 다시 잡아주는 역할을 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은 이번 계약을 통해 다시 한번 타이거즈의 강인한 정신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양현종 선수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이 팬들 사이에서 더욱 확고해질 것입니다. 과연 양현종 선수는 앞으로 3년 동안 타이거즈 마운드에서 어떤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갈까요? 그리고 그의 리더십이 젊은 타이거즈 선수들에게 어떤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을까요? 여러분은 이번 양현종 선수의 재계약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의 존재가 팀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팀의 현재를 넘어 미래를 책임질 희망찬 소식도 있습니다. 우리 타이거즈의 젊은 심장이자 미래를 짊어질 스타타자 김도영 선수가 마침내 햄스트링 부상에서 회복되어 다시 한번 훈련에 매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김도영 선수는 2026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즉 WBC에 국가대표로 참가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다고 밝히며 팬들을 더욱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이 소식은 타이거즈 팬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희망과 기대를 안겨주었습니다. 김도영 선수는 이미 리그에서 가장 빛나는 유망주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의 잠재력은 무궁무진합니다. 빠른 발, 정확한 타격, 그리고 뛰어난 수비 능력을 겸비한 그는 그야말로 오툴 플레이어의 면모를 보여주며 제2의 이종범이 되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아쉽게도 햄스트링 부상으로 많은 경기에 나서지 못했지만 그 짧은 출전 기간에도 그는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그의 부상 소식은 팬들에게 큰 아쉬움과 걱정을 안겨주었지만 이제 그가 부상에서 완전히 벗어나 회복 훈련에 집중하고 있다는 소식은 타이거즈의 미래에 대한 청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복귀는 우리 팀의 타선에 엄청난 활력과 파괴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그의 빠른 발은 루상에서 상대 배터리를 흔들고 득점 기회를 창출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그의 정교한 타격과 장타력은 팀 공격의 다양성을 더하고 클린업 타선의 부담을 덜어줄 것입니다. 젊은 김도영 선수가 만들어낼 에너지는 팀 전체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승리에 대한 열망을 더욱 불태울 것입니다.
더욱이 2026년 WBC 출전이라는 그의 목표는 단순한 개인적인 염원을 넘어섭니다. 이는 그의 엄청난 성장 잠재력을 보여주는 증거이며 그가 국가대표급 선수로 발돋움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나타냅니다.
WBC는 전 세계 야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는 최고의 국제대회이기에 이 무대에서 김도영 선수가 자신의 기량을 선보인다면 그의 가치는 더욱 상승하고 타이거즈의 위상 또한 드높일 것입니다. 그의 복귀는 타이거즈가 겪었던 최근의 어려움들을 잊게 할 만큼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베테랑 양현종 선수가 현재 팀의 중심을 잡아준다면 김도영 선수는 미래 타이거즈의 강력한 엔진이 될 것입니다. 그의 눈부신 활약은 타이거즈 팬들에게 새로운 응원 구호를 만들어내게 할 것이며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를 뜨거운 함성으로 가득 채울 것입니다. 과연 김도영 선수는 부상이라는 역경을 딛고 더욱 강력해진 모습으로 돌아와 타이거즈를 넘어 KBO 리그의 아이콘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요? 2026년 WBC 무대에서 태극마크로 달고 활약하는 김도영 선수의 모습을 상상하니 벌써부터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그의 화려한 복귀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광주의 호랑이들, 타이거즈 가족의 가슴을 뜨겁게 달구고 때로는 서늘하게 식혔던 세 가지 중대한 소식을 깊이 파헤쳐 보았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우리 모두에게 충격과 실망감을 안겨주었던 KBO의 중징계 발표였습니다. 전 단장 장정석에게는 무기한 출장 정지라는 강력한 제재가, 그리고 전 감독 김종국에게는 50경기 출장 정지라는 전례 없는 처분이 내려지며 구단의 리더십과 운영 방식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두 개인의 문제를 넘어 명문 구단 타이거즈의 명예에 흠집을 내고 팬들의 자부심에 상처를 남기는 아픈 부분이었습니다. 팀의 전략과 미래 설계에 막대한 공백을 가져올 이 사건은 우리 타이거즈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위기 속에서도 희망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어둠 속의 한 줄기 빛과도 같았습니다. 우리 팀의 대투수이자 정신적 지주인 양현종 선수가 3년 총 45억 원, 2 더하기 1년 계약 구조로 타이거즈에 잔류한다는 반가운 소식이었습니다. 이 소식은 팬들에게 큰 안도감을 선사하며 흔들리던 팀의 중심을 다시 잡아주었습니다. 양현종 선수의 잔류는 단순한 전력 보강을 넘어 젊은 선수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팀 전체에 안정감을 불어넣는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의 변치 않는 헌신과 리더십은 타이거즈가 어떤 역경 속에서도 굳건히 버텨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광주의 호랑이들이 다시 포효할 수 있는 강력한 초석이 바로 양현종 선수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팀의 미래를 책임질 희망찬 소식, 바로 김도영 선수의 부상 회복과 2026년 월드베이스볼 클래식 출전 목표 선언이었습니다.
햄스트링 부상을 딛고 돌아온 김도영 선수는 타이거즈의 젊은 피이자 강력한 엔진입니다. 그의 눈부신 잠재력은 팀의 타선에 활력을 불어넣고 경기장에 뜨거운 열정을 선사할 것입니다. WBC 국가대표라는 원대한 목표는 그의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동시에 우리 타이거즈가 자랑할 젊은 스타의 탄생을 예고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는 타이거즈의 현재를 넘어 미래를 책임질 핵심 선수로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타이거즈는 지금 거대한 파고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리더십의 위기와 함께 베테랑의 굳건함, 그리고 젊은 피의 뜨거운 열정이 공존하는 드라마틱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소식은 단순한 뉴스를 넘어 광주의 호랑이들이 앞으로 걸어갈 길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아 더욱 단단해지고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명문 구단으로 거듭날 우리 타이거즈의 미래를 함께 응원합시다. 타이거즈 가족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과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응원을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 채널을 움직이는 힘이 됩니다. 과연 우리 타이거즈는 이 모든 격랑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다음 시즌을 맞이하게 될까요? 새로운 리더십은 어떤 방향으로 팀을 이끌어갈까요? 그리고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의 뜨거운 함성은 과연 어떤 라이벌 팀을 향해 가장 크게 울려 퍼지게 될까요? 그들의 심장을 다시 한번 얼어붙게 할 타이거즈의 포효를 기대해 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더 뜨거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